Sympony.
교향곡을 뜻하는 심포니에 동물의 발을 뜻하는 paw를 합친 것으로 악보를 동물 모양으로 그려서 음악과 함께 보여주는데 Symphonies by 노아 목스만이라는 유튜버가 주 컨텐츠로 쓰고 있다. 음악 만들 줄 안다. 동물, 고양이 있다. 그림 못 그리지만 사진에 대고 잘 그려보겠다. 화면 기록 켠 줄 알았는데 안 켜져 있더라. 여기부터 봐라. 어두운 색 꼬리는 빽빽하게, 하얀 다리는 비교적 널널하게 채워준다. 사진이랑 맞추면서 음악적으로도 말이 되게 한다는 게 어렵더라. 편집하면서 멈추는 구간이 많아. 내가 고민을 이렇게 길게 했던가 했는데 화면 기록이 끊긴 거더라. 살릴 부분 이거밖에 없다. 뒷부분도 날아갔더라. 어차피 그리 아름답지 않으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다. 처음엔 제대로 다시 그리려고 했는데 그래봤자 드라마틱하게 아름다워질 것 같지 않아. 외곽선만 덧칠하고 마무리했다. 로직으로 간단하게 찍어주고 합쳐보면.